진짜 한류는 한류인 것 같아요. 어딜 가든 여기 지금 한인타운 캐롤톤의 H마트거든요. 근데 지금 보이시죠?
여기가 지금 한국 마켓인지 미국 마켓인지 모를 정도로 진짜 진짜 다 외국 사람이에요. 진짜로 보면 한류는 한류입니다. 진짜. 지금 줄 서 있는 분들도 보면 한국 분들이 거의 없고 그냥 다 여기 외국 마트 같아요. 정말로. 전부
한국마트에 있는 제가 더 낯설게 느껴지고 어색한 것 같아요.
외국분들.
너무 행복합니다.
일하시는 분들도 외국분들.
한국 화이팅! 또 뭐 사가나 보면 다양하게 사가더라고요. 쌀도 많이 사가시고 과자, 라면, 고추장, 유튜브 보고 한국 음식을 많이 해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 아들도 대학교 다닐 때 룸메이트들이 다 백인이었는데 근처에 있는 H마트 가서 장 보고 뭐 다 이렇게 같이 요리해 먹고 했다고 해요.
것 같아요.
대단들합니다.
또 사가고 여기는 화장품 가게인데 화장품 가게도 다 외국분들이세요. 대부분 보면 한류는 한류죠. 이 안에 선물 가게도 진짜 다 외국분들이세요. 켜. 피해서 한가위가 찾아서 왔어요. 왜냐면 더워서 그런지 진짜 빙수집이 진짜 잘
한류 돌풍의 현장이었습니다.